동원아 안녕. 동원이야. 아, 우리 동원이가 벌써 군대를 간다니 시간이 진짜 빠르긴 하다, 그지? 애기 같았던 동원이의 모습이 눈앞에 생생한데 이제는 어느새 성인이 되어서 군대를 간다니 참 시간이 빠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, 우리 동원이가 옆에 늘 있어서 형들은 굉장히 행복하고 늘 힘이 됐어. 한 번도 이야기를 진지하게 하진 않았지만 우리 동원이는 늘 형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그런 사랑스러운 존재였거든. 얼른 군대 잘 다녀와서 다시 우리 한번 뭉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자. 갔다 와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밝은 동원이의 모습을 잃지 않으면서 또 팬분들께 남자다워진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동원이가 되길 늘 응원하고 있을게. 우리 동원이 형이 많이 많이 아끼고 진심으로 사랑한다. 잘 다녀오고 조심히 다녀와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무대에서 만나자. 동원아, 사랑한다.